Go Mister Park.
안녕하세요. 고미스터박 채널의 미스터박입니다. 여기는 설악산 소공원 주차장 입구입니다. 요 바로 뒤쪽에 보이시는 곳이 이제 매표소인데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오 분 정도 됐습니다. 집에서 이제 거의 두 시 한 반쯤에 출발을 해가지고 여기 거의 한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설악산 소공원 입구에서 어, 비선대로 해가지고 마등령으로 해서 공룡능선을 타고 그 다음에 문어밑 고개에서 천불동 계곡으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아마 지금 다섯 시 정도에 출발을 하니까 하산 시간은 거의 한 열두 시간 산행 후에 오후 다섯 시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그렇게 산행을 할 거다 보니까 그렇게 빠른 페이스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코스마다 시간이 얼마 정도가 소요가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그 설악산의 단풍을 보러 가시죠. 네. 네. 현위치가 이제 비선대 입구입니다. 여기서 마등령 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기 바로 밑에 이제 올라온 쪽이 비선대 입구고요. 저희는 비선대에서 이제 마등령 방향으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 초반 일 킬로미터 정도 구간이 이제 엄청 경사가 심한 돌계단 구간입니다. 여기만 좀 힘을 내서 올라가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마등령까지는 어느 정도 수월하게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마등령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가 금강굴 올라가는 삼거리입니다. 금강굴은 여기서 거의 급경사 계단길로 한 이백 미터 정도 되고요. 금강굴까지 올라가는 길이 약 이백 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계단길입니다. 저 위에 이제 굴 들어가는 입구가 보이시죠? 저기가 바로 금강굴입니다. 저 밑에 이제 표지판 보이는 곳이 마등령 올라가는 갈림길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금강굴 입구가 되겠습니다.
아, 밑에 삼거리에서 거의 막 급경사 계단으로만 이백 미터를 올라오시면은 여기 금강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저 밑에 방향이 어, 저희가 나중에 하산길로 선택할 천불동계곡 코스가 되겠습니다. 저 위쪽에서부터 해서 어, 저 상부에 무너미 고개에서 이제 어, 약 한 칠 킬로미터 정도를 타고 이 계곡 코스로 하산을 해야 됩니다. 아찔하시죠? 난간을 잡고 내려가는데도 워낙 이 절벽 옆에다가 계단을 만들어 가지고 내려가면서 <laughs> 겁이 납니다. 한번 안 올라오신 분들은 여기 꼭 한번 올라오시면 아, 저 같은 이런 스릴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올라가는 길 보이시죠? 어, 비선대 지나서부터 아, 이런 막 엄청난 바위 계단 구간이 거의 막 일 킬로미터가 넘게 쭉 이어집니다. 이 구간 올라서 마등령까지 가는 구간이 어, 개인적으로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뭐 마등령부터 어, 공룡능선을 어, 통과하는 오 킬로미터 구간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오르내림이 좀 있다 보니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 엄청나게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단지 좀 약간 위험 구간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초반에 여기 막 너덜바위 같은 구간, 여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단풍이 급경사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마등령의 오름길에서 힘내라고 에너지를 주는 듯합니다. 이렇게 쉼없이 오르내리는 돌계단길이 우리네 인생사의 고비고비인 것 같습니다. 오르고 또 오르다 보면 좋은 날도 오겠죠.
여기가 마등령 올라가기 직전에 마지막 구부능선입니다. 이제 마등령이 한 삼백 미터 정도 남-, 앞에 남은 것 같고요. 저 멀리 이제 속초 앞바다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넘어야 될 공룡능선이 저 앞에 보이고요. 첫 번째 보이는 저기 봉우리가 나한봉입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이십 분이고요. 드디어 이제 마등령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다섯 시 십 분에 출발을 했으니까, 어, 총 네 시간 십 분이 걸렸네요.
여기서 우측으로 내려가시면 오세암 방향이고요. 저희는 이제 공룡으로 진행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점심을 먹고 희운각 대피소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 희운각 대피소 오 점 일 킬로미터가 거의 공룡 구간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저기 앞에 속초 앞바다와 수평선이 손에 잡힐 듯이 가까워 보이죠. 마등령에 올라서면 오늘 산행의 오십 퍼센트 이상 진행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비선대에서 마등령까지 오르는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는 공룡의 등뼈를 오르내리며 설악의 진면목을 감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길이 거의 뭐 외길이다 보니까 이렇게 반대쪽에서 넘어오시는 분들하고 거의 뭐 병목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마등령에서 한, 어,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넘어왔고요. 아, 지금 일이칠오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상부 쪽에서는 단풍 거의 져가지고 단풍나무를 볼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부터 해가지고 그 단풍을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아마 지난주가 절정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하부 쪽에는 단풍나무가 오면서 좀 보긴 봤는데 상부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저기 건너편에는 이제 소청, 중청이 보이네요. 방금 이렇게 공룡을 넘은 조그만 아이가 있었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이랍니다. 아빠와 함께 아, 오늘 산행을 온 것 같아요. 성인 어른도 넘기 힘든 코스인데 초등학교 오 학년이 대단하죠. 마등령에서 딱 일 점 칠 킬로미터 공룡능선의 삼분의 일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 봉우리 사이로 보면은 저 앞에 엄청 풍광이 좋은 경치가 보입니다. 와, 여기 절벽 사이로 저 앞에 지금 울산바위가 보이고 저 멀리 이제 수평선도 보이고 있죠. 저희가 동해입니다. 속초 앞바다. 이 단풍이 거의 다 떨어졌는데, 아, 건너편에는 그래도 울긋불긋한 게 단풍처럼 보입니다. 저기가 이제 일이칠오 봉 같습니다. 저 위에 이제 꼭대기에 사람들 두 명 혹시 보이실까요? 어, 저기는 힘들어서 잘 안 올라가는 곳인데 가끔 저렇게 용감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측이 일이칠오봉이고요. 어, 저기 건너편이 이제 능선이 마등령이고, 저희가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왼쪽 능선을 타고 나한봉, 여기 중간에 뾰족한 봉우리가 큰 세봉, 그리고 여기 우측에 요 봉우리가 일이칠오봉 되겠습니다. 요 지금 마등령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이 이 구간으로 넘어오고 또 건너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저희가 반대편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저 신선대 방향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요 앞에가 이제 일이칠오봉 분기점이고요. 지금 일이칠오봉을 넘어가는 시간이 약 열두 시 반 정도 됐습니다. 길이 좁아가지고 올라가고 내려가시는 분들이 이제 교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제 대청이 저 바로 앞에 바로 보이고요. 아, 중청에서 서청 내려오는 길이 능선 따라 보이고 있습니다. 저 옆으로 이제 용화장청이 보이고요. 아, 신선대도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는 여기 봉우리가 신선대고요. 어, 신선대에서 저쪽 건너편이 완만하게 능선처럼 되어 있는 곳이 마등령이고, 우측 비선대 쪽에서 저희가 이제 올라와 가지고 마등령을 타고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이 앞에 이제 정면에 뾰족 솟은 바위가 보이는데 저게 이제 일이칠오봉이 되고요. 왼쪽 편으로 보이는 곳이 그 일, 이, 그 공룡능선의 첫 번째 봉우리인 나한봉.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 봉우리들을 옆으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 앞으로 능선을 타고 현재 지금 여기 신선봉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쪽 건너편에 보면은 이제 바위 이제 뭉, 무리들이 보이는데 저기가 울산바위고요. 구름이 걸치게 되면은 그 모습이 정말 이렇게 뭐 신선이 있는 계곡의 그런 그림처럼 아주 멋있는 그림이 탄생을 해서 보통 이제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이 밑에다가 이제 삼각대를 쭉 세워 놓으시고 그 밑에 있는 구름이 이제 바람에 불어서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 그 광경을 찍기 위해서 기다리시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불행하게도 아예 구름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통 이제 여기서 어떤 분들은 비박까지도 하시더라고요. 오늘 카메라 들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찍으신 분들이 한 분도 없는데 여기가 거의 뭐 이 공룡 능선상에서 가장 저 반대편을 잘 볼 수 있는 어, 포토존이 되겠습니다. 아, 저 건너편에 바위 같은 게 보이는데 지금 멀어서 아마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저 꼭대기에 이제 사람들이 몇 명 서 있는 게 보이는데 저분들은 이제 암벽 등반하시는 분들이라 가지고 아마 로프를 타고 저기까지 올라가셨을 것 같아요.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이 광경을 보기 위해서 공룡능선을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는 요 바로 뒤에 신선대에서 이제 무너미 고개 쪽으로 하산을 할 예정이고요. 저 건너편에 보시면은 이제 저기가 대청봉입니다. 대청, 중청, 소청이고요. 어, 저쪽 건너편에 이제 뾰족뾰족하게 솟은 바위가 용화장성입니다. 용화장성은 현재 비탐 구간이라 가지고 현재 정상적인 탐방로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탐방을 하실 수가 없고요. 이제 저희는 공룡능선의 끝이기 때문에 여기서 무너미 고개 쪽으로 해, 무너미 고개 쪽으로 해서 천불동 계곡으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저기 밑에 보면은 이제 희운각 대피소가 보이는데, 무너미 고개에서 약간 대청 쪽으로 올라가다가 이백 미터 지점에 희운각 대피소가 있기 때문에 굳이 천불동 계곡으로 가실 분들은 올라가지 않으셔도 되는데, 혹시라도 뭐 식수를 보충하시거나 아니면 화장실을 이용하실 분들은 저기 희운각 대피소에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희운각 대피소는 공사 중이기 때문에 뭐 안에서 숙박은 안 되고요. 뭐 코로나 때문이라도 당연히 안 됩니다. 단지 이제 뭐 화장실이나 식수 같은 걸 구입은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구간인 천불동 계곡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신선대에서 내려오는 마지막, 어, 급경사 구간입니다. 여기만 내려오시면 이제 이렇게 험한 코스는 없는 것 같아요. 저기 건너편에 바위 쪽에는 햇빛이 들어가지고 꼭 조명을 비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위치가 이제 무너미 고개까지 왔습니다. 보이시죠? 저희가 오늘 아침 다섯 시 십 분쯤 해서 여기 소공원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비선대 삼거리에서 마등령으로 해서 좀 전에 이제 공룡능선을 막 통과를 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십 분쯤 됐고요. 아, 여기서 남은 거리가 대략, 어, 사 점 칠 킬로미터에 육, 아이고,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상부 쪽에 오면서 단풍을 좀 기대를 하고 왔는데, 지난주가 아마 단풍이 거의 피크였던 것 같아요. 그 비선대에서 올라가는 그 구간에서는 단풍나무를 좀 볼 수가 있었는데, 올라갔을 때는 거의 다 단풍이 지고 없더라고요. 지금 내려가면서 아마 천불동 쪽에는 단풍이 좀 물들어 있, 아직까지는 물들어 있을 것 같은데, 최대한 내려가면서 이쁜 단풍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칠 킬로미터 저랑 함께 하시죠.
그래서 이제 비선대 쪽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역시 천불동계곡으로 내려가고 있는 이 길은 아직까지 단풍이 많이 남았습니다. 빨갛고 노랗고 보이시죠? 어, 내려가면서는 아마 이쁜 단풍 영상을 좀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물줄기 보이시죠? 이게 비가 오고 난 뒤에 여기를 한번 찾으면은 저기서 거의 뭐 태풍 소, 천둥 소리가 들립니다. 물줄기도 엄청 세고요. 아, 그래도 시원한 이 정도의 물줄기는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대피소인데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
고미스터박.
아, 지금 이제 어둠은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해는 졌습니다. 지금 비선대에서 소공원 쪽으로 하산 중인데 소공원은 약 한 일, 이십 분 정도 있으면은 도착할 예정입니다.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이제 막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소공원 매표소 입구에서 다섯 시 한 이십 분 정도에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여섯 시 이십 분 정도 도착 예정이니까 거의 딱 열세 시간 걸렸네요. 뭐 아시겠지만 소공원에서 출발해서 비선대로 해가지고 마등령으로 해서 공룡능선을 타고 천불동 계곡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어, 중간에 이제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여기서 영상은 끝이 났고요. 이 지금 녹음은 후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장거리 산행이었지만은 항상 공룡능선을 타고 나면은 좀 뿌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내가 드디어 또 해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게 되는데 여러분들도 도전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